죽이게 두진 않겠어.
아, 임수민 살렸다, 임수민.
있구나.
아, 이렇게 귀엽지?
뭐해?
아, 소리들이 너무 귀여운데.
삼십 초 남았습니다.
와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낚시였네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와, 레전드.
설마 텔도 낚시 아니야?
에, 음, 거기까지 생각했을까?
아예 탑, 탑이겠다.
텔 낚시일 것 같은. 어.
어, 헤븐이다.
헤븐 헤븐.
헤븐이다. 예뻐, 예뻐.
십 초 남았습니다.
그치, 이걸 낚시를 할 리가 없지.
방금 다들 봤어? 어? 이번엔 뭘 준비했나 볼까?
아, 왜 이렇게 웃기냐.
아, 왜 이렇게 귀엽지?
개웃기네 진짜.
응.